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오다 선생님의 인터뷰로 공개된 록스D지벡의 등장과 얼굴의 단서 라는 영상입니다. 현재 록스디지벡은 해적왕 골디로저가 군림하기 이전에 세계 최강이라고 불렸던 록스 해적단의 선장입니다. 하지만 록스디지벡은 갓벨리에서 몽키디 가프와 로저가 손을 잡고 록스 해적단을 괴멸시키면서 사라집니다. 록스 해적단 중 카이도, 빅맘은 계속 해적 활동을 하고 있지만 선장이었던 록스디지벡의 소식은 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천십칠 년 말에 열린 이천십팔 점프 페스티벌에서 오다쌤은 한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오다쌤의 발언을 그대로 이야기하자면, 내년에는 여러분에게 원피스 세계에 숨어있는 전설을 하나 소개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루피 일행에게 사상 최대의 적이 되어 다가오는 것입니다. 라는 발언입니다. 아마 숨겨져 있던 전설의 사건은 갓벨리 사건일 겁니다. 그리고 오다쌤은 인터뷰로부터 일 년 더 걸렸지만 이후 전설의 사건인 갓벨리 사건을 소개합니다. 오다쌤의 말이 맞다면 전설의 사건에 관련된 인물의 등장은 록스일 겁니다. 이런 록스는 현재 실루엣만 공개되어 있을 뿐 나머지 특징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전 오다쌤의 칼럼을 통해 록스의 얼굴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오다쌤은 이천칠 년 한 칼럼에서 어떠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그대로 해보자면 원피스는 사실 지금까지 본편에서 단 한 명도 안대 해적이 등장하지 않았어요. 안대 사용하지 않아도 해적 그릴 거다. 이런 기분으로 단순한 소년의 바다 모험은 시작되었습니다. 즉, 사람의 머리에 굳어진 해적의 이미지가 있다면 나는 소년이 그것을 끝내는 과정을 그려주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안대를 싫어하는 것이 아니므로 큰 이야기 끝에 한 번만 바로 안대 해적이 등장합니다. 빨리 그 녀석을 그리고 싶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는 글이었죠. 즉, 오다쌤의 이야기는 흔히 정형화되어 있는 안대 쓴 애꾸는 해적을 그리고 싶지 않다. 하지만 자기가 그리고 싶던 캐릭터를 안대 쓴 해적으로 그려 마지막에 안대 쓴 해적을 루피가 끝내면서 해적은 애꾸는 해적이라는 편견도 같이 깨고 싶다는 이야기겠죠. 정말 오다쌤 같은 생각이네요. 오다쌤은 원피스 이십일 주년 기념 인터뷰에서 원피스에 이십 년 이상 걸린 이야기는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왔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즉, 원피스는 끝나가고 오다쌤이 그리고 싶던 안대를 쓴 해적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갓벨리와 관련된 루피 일행의 최대의 적도 나오지 않았죠. 갓벨리와 관련된 인물이며 루피 일행의 최대의 적이라면 록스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추후에 록스가 안대를 쓴 정형화된 해적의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정말 원피스를 좋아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런 모습 때문에 오다쌤이 참 좋습니다. 정형화된 생각, 편견을 깨려는 모습 정말 멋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